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살고 있는데 그들은 무엇을 먹을까, 입을까, 마실까, 세상 일에만 신경을 쓰고 욕심과 많이 가지려고 하는 탐심으로만 가득 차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죄인된 인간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오늘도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. 주 예수를 믿어라. 그러면 너의 가정이 구원을 받을 것이요, 생활이 구원을 받을 것이요, 영혼이 구원받을 것이요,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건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인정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데 전혀 느끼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은 오직 성령을 통해야만이 알 수가 있고 느낄 수가 있고 만날 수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도저히 하나님을 알아갈 수가 없고 믿어질 수도 없고 생각조차 할 수도 없는 인간들이기에 인생들은 어둠의 자녀이므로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하셔야만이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게 되고.